안녕하십니까, 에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월요일이죠? 네, 오늘 제가 또 그 PCR 검사 코로 하는 거 하고 왔는데 오늘 진짜 사람이 많더라고요. 이상하죠? 저번 주에 할 때는 사람이 없었어요. 별로 없었는데 오늘 가니까 막 줄을 진짜 그 휴일인 거랑 똑같이 또 나래비로 줄을 서서 했는데 그 상황이 너무 웃긴 게, 그때는 60세 이상은 또 따로 했었고, 이제 또 젊은 사람 따로 했었고, 또 이제 증상이 있는 사람 따로, 뭐 양성 판정 사람 따로 따로 이렇게 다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줄을 다 같이 세워버렸어요. 내 앞에 있는 분은 딸이 양성 판정을 받고 어제 양성을 판정을 받고 오늘 자기가 검사하러 오는 사람이 바로 앞에, 그리고 뒤에 뒤에 어떤 아주머니는 목이 아파서 이제 양성 판정을 받았대. 목이 아파서 검사를 하러 갔더니 이제 양성이 나온 거야. 거기다 체크를 하셨대요. 양성이라고, 저 뭐야, <laughs> 목이 아프다고 체크를 하셨대. 그 증상란에다가. 그래가지고 이제 양성으로 날라온 거야. 그래서 다시 검사를 해라. 양성이니까 너 다시 검사를 해라. 그래서 다시 또 왔다는 거예요. 양성인데, 응? 저기 자가격리가 아니라 다시 검사를 하러 나가라고 그러더래요. 이게 쪽지가 왔다고 쪽지를 이만한 것들을 다 들고 이렇게 서 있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이 아주 대부분이에요. 쭉 서 있어요. 아주 몇 메다를 하여튼 거기가 너무 놀랬습니다. 저는 아무 증상도 없잖아요. 아무 증상도 없는데 거기서 제가 오늘 소리를 진짜 너무 답답해가지고 거기 이제 관리하시는 분한테, 관리하시는 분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아무 죄가 없죠. 그래서 위에서 시킨 대로 하는 거고 거기서 앉아서 적는 사람들도 다 위에서 시킨 대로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무슨 행정을 이따위로 하냐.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 앞에 왜 확진자 가족이 내 앞에 서 있고 뒤에는 양성자가 있다. 양성 나온 사람이 있고 이렇게 거리두기, 말로만 거리두기 하냐. 이거 이런 행정 웃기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내가 군인이더라고요. 딱 보니까 군인이 그 파란 걸 입었더라고요. 이게 군인들까지 동원을 해갖고 이제 그렇게 얘네들이 알바를 아닌 알바를 시키더만요. 보니까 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거기서 제가 또 한승질 하잖아요. 소리를 또 질렀죠. 여러분들 가만히 있지 마시라고 내가 줄 쫙 서 있는 사람들 보고 내가 그랬어요. 국민이 개돼지입니까? 왜 말들 못하고 서 계십니까? 내가 그랬어요. 왜 따지지 못하냐고. 너무 답답해. 근데 아무도 나한테 동조해 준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속으로는 물론 하고 계시겠죠. 거기서 아마 한두 명이라도 나한테 동조를 해주고 막 이랬으면 아마 소동이 일어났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거를 이 사람들은 원치 않는 거야. 그리고 겁이 나는 거야. 그 아주머니, 양성받은 아주머니는 빨간 코트를 입고 오셨는데 보니까, 그래 잊지 못해. 빨간 코트를 입으셨기 때문에 자기가 어저께까지도 뭐 산에 올라갔다 오고 뭐 그랬는데 괜찮다는 거야. 근데 양성이 나왔다는 거야. 그래서 왜 검사를 또 해라는지 자기는 모르겠다는 거야. 그래서 이번에는 체크를 하지 마십시오 그랬어 내가. 그 체크하면 또 양성으로 또 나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아주머니도 뭐 어떻게 할 줄을 모르는 거야. 막 그냥 막 자기는 지금 이게 PCR 검사하는 거 처음 왔는데 아무것도 뭐 할 줄을 몰라. 저는 뭐 매일 일주일에 두 번을 그냥 척척하죠. 이제는 뭐 전화기로 하는 것도 척척합니다. 그냥 갖다가 취약 저기 탁 대고 그냥 다 입력할 거 다 입력하고. 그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이 사람. 처음 왔다는 거라. 그런 사람들이 비일비재하고 뭐 감기로 증상으로 인해서 이렇게 검사 받는 사람들이 정말 거의 다던데요 보니까. 왜 이렇게 다들 답답하죠? 그래서 내가 거기서 그랬어요. 증상 있는 분들은 그냥 이비인후과 가시라고. 이거 독감보다 못한 감기를 가지고 이렇게 난리를 치는데 이거 말이 안 된다고. 저 이렇게 큰 소리로 막 했어요. 그 사람들 앞에서. 그 지금 조금 아까 또 화영님이 댓글에 지금 다셔가지고 제가 이거 안 찍으려다가 그냥 급하게 또 찍어요. 또 오늘도. 웃는 얼굴이 안 나오네 <laughs> 계속. 아유 참. 2차를 맞으셨는데 동생이라 그랬나 언니라 그랬나 그냥 급하게 읽느라고 나도 몰랐네. 근데 하여튼 그 화영님이 지금 2차를 맞으셨는데 2차를 맞고 나서 열이 난다고 지금 병원에 가셨대요. 2차 백신을 맞고. 백신의 의미가 뭐냐고 물으시더라고 나더러. 백신의 의미가 아무것도 없죠. 우리나라 백신의 의미가 없습니다. 독감 백신도 저는 안 맞는다 그랬잖아요. 독감을 엄청 크게 앓았었어요. 저는 죽다 살아난 사람이에요. 독감 앓다가. 독감 약을 먹고 힘들었어요. 독감 약을. 아프기도 엄청 아프지만 독감은. 근데 이 코로나는 모르겠습니다. 제 주위에는 코로나로다가 그렇게 돌아가신 분이 없고 다 백신으로 돌아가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건 잘 모르겠어요. 코로나가 무섭다고 하는데 뭐 어떻게 돼서 기저질환이 있고 정말 심하고 폐가 많이 힘든 사람들이 저기 코로나가 걸리면 이 감기가 걸리면은 아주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어떤 감기든지 폐가 안 좋은 사람들이 감기가 걸리면 힘든 거 아닙니까? 그거는 어떤 종류의 감기든지 폐는 이게 기관지하고 직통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뭐 코로나나 그냥 독감이나 그냥 일반 감기나 다 똑같은 거죠. 뭐 폐를 앓고 계신 분들은 위험한 거죠. 기저질환, 폐 기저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나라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 줄을 세우는 걸 왜 세우는 거겠습니까? 숫자 채우기 위해서. 아, 이렇게 많이 서 있으니까 확진자가 많이 나는 거예요. 김포에 이렇게 줄 많이 안 서 있었거든요. 그런데 오늘부터 갑자기 이렇게 줄을 세우고 왜들 이렇게 나와서들 하는지 몰라요. 날라왔으니까 하겠지 뭔가 날라와서. 나는 자발적으로 하는 사람이고 자발적 검사고.
아, 또 오늘 또 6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익한 말도 아닌데 또 제가 또 주저리 주저리 또 오늘 있었던 이야기와 또 댓글에 있었던 얘기들을 제가 또 이렇게 해봅니다. 화영님 염려하지 마시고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열은 또 내리면 되고요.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생각나실 때 기도해 주시고 우리 화영님을 위해서 댓글 보시고 댓글에 또 대댓글을 좀 달아주시고 응원의 메시지 좀 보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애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